지난 8월 러끼 소저에게 초대받은 마크 서버 엔더드래곤 퇴치 후 겉날개를 찾아 떠나는데
가상 아치가 돼버렸어.
김러끼.
마구나 실내가 안 되면 netherite 좀 있니?
아, 진짜 실례야.
아, 그래?
그 철 하나만 빌려가면 돼.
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어우, 맞네.
라디오 소저 원하는 대로 가져가게. 저기 철.
야, 여기
다이아도 있는데?
야, 마구나 뭐 더 좋은 건 없냐?
그러니까 좋은 것 좀 챙겨보게.
아, 마구나 냉장고 좀 채워놔라. 이게 뭐야?
아, 이게
야, 마구나 고기가
아, 이거
적당히 해야 되네. 지금 감 잡았습니다. 지금 표정 보아하니까 역모 저지를 상이요.
왜?
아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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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가져가.
가자 가자. 아, 맛있게 먹었다. 잘 먹었는데?
장마군 누리야. 저놈들을 도가니 나중에 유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저놈들이 왜 사람 물건 훔쳐가가지고 그렇지 않은가?
근데 마구나 음식은 맛있는데 사장님이 조금 불친절해가지고 별점 한 3점 줄게.
소자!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구만. 라디오, 라디오, 라디오. 도둑은 도둑이지만 갈 때라도 명예롭게 보내줘야 될 것 아닌가. 거기서 뭐하고 계시오?
조상님 있다, 조상님.
다들 준비하셨나요? 오늘 그 dragon 잡으러 가야 되는데.
용이면 임금 반정하는 날인가? 잘 들어보게. 역모면 역적일세. 하지만 잘못된 임금을 올바르게 세우는 건 반정이요.
안내 말씀드리오.
아, 저 영감님
우리 마을에서 오랑캐 용을 잡기 위해 인원들 모집을 진행하고. 뭐야, 다 모였어 이거야.
네, 대감님 오시면 돼요.
나와 있어요. 자, Twitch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드디어 저희가 엔더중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려가면 되는 거야?
내려가세요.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안전하오, 안전하오. 5할의 확률로 사네. 빨리 들어가시게.
아쉽다.
진짜 어디 끌려간 거지요? 자, 이런 버르지 같은 놈.
빨리 가세요. 빨리 밀어버리기 빨리 가세요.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대감님.
혹시 대감님이 쓰시는 기술은 마법 천자문입니까?
날 감히 그딴 역적 전우치와 동급을 취급하다.
아니, 죄송합니다. 저는 신묘한 술책이 그런 것인 줄 알고.
마법 천자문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사서삼경인가요?
아닐세. 실록 뜯어 바치기라고 최고 기술일세. 대신에 한 번 쓰면 자네도 죽을 각오를 해야.
아, 저 한 번만 봐주십시오.
그래.
잘하겠습니다.
자, 이제 블럭을 이걸 해가지고 옆으로 횡단해야 됩니다.
네.
이거 땅 아니요? 아, 땅 아니네.
딱 맞아요, 딱 맞아요.
삽이 안 먹히요.
삽을 어르신 곡괭이로
아니, 땅을 삽으로 캐지 누가 곡괭이로 캐는가?
이건 모래가 아니에요. 블럭이에요. 소녀들이랑 얘기 좀 하고 계세요. 아시겠죠?
아, 알겠네, 알겠네. 아, 빨리 기들 계시게. 아주 손 움직이는 거 여기까지 보이지 않습니까?
어르신도 캐셔야죠.
뭔 소리 하는가? 소관은 관리 감독해야 되는 거 아닌가? 말음 모르, 말음. 에헤, 이거 잘 모르는가 보그래. 보여 소저. 이거 왼쪽으로 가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쪽인가요?
아하, 아지 소저. 오른쪽으로 가게, 오른쪽. 아이, 손 보이요, 손. 빠르게 움직이게.
<laughs>
죄송합니다.
아하, 얘가 지금 먹고 살 수 있겠는가?
장아찌님 그 곡괭이 들고 계시면 같이 캐고 계세요, 소녀분들이랑.
열심히 일하세요, 열심히. 소관 일하려고 했습니다.
아지야, 너가 감독하고 있어. 알겠지?
빨리 빨리 캡니다.
얘 나리.
그러면은 포요님이 저기 그 향아치님 좀 보고 있으세요, 저.
알겠습니다. 예, 나리.
안 먹었지만.
다시 집에 가고 싶구나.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지리가 별로야? 어때?
향아치님한테 물어보자. 이제 풍수지리적으로
여기 어때요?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저기에 언덕이 있고 좌측에는 조그만한 섬들이 있으면 이거 강인가?
요단강입니다.
요단강 건너면 죽음.
옌병 망했. 아니, 미래는 어떠한가?
미래요?
거기도 대한제국은 안녕한가? 소관이 요즘 적응을 하고 있긴 한데 소관한테 역사 얘기를 안 해주네. 알고 싶은데도.
뭐 그런 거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라니 그게 뭔 소린가?
막 민주당 이런 거?
민주당이 무엇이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민주당이 뭔데? 아니, 소관이 잘 몰라서 그러. 민주당이 무엇인가? 아니, 나 개화당은 들어봤는데 민주당은 무엇인가? 아니, 몰라서 그러네. 소저, 미래의 지식을 알려주시겠는가?
<laughs> 금단의 지식입니다, 어르신. 죄송합니다. 제가 꺼내선 안 될 얘기를 꺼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렇소이까? 아유, 소관 헷갈려 그래. 아, 미안하네.
왜 이렇게 과묵해? 왜 이렇게 분위기가 쎄해졌어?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아니야, 우리 재밌게 얘기하자.
아지소저가 소관한테 민주당 알려줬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그 미래 지식이라고 민주당을 알려줬어.
아니, 말려서 그런 발언하면 안 돼요, 어르신. 전 아무것도 몰라요.
아니, 소관은 개화당만 안다고 그랬네. 그 옥균이가 만든 거 아닌가?
그래요.
김옥균이.
아, 그래요, 그래요. 깜짝 놀랐네. 어르신.
네.
요즘에는 그 무슨 당 이런 얘기 하면 잡혀가요, 알겠죠?
아, 그럼 다 역적놈들 아닌가?
아니, 아니, 에이, 뭐, 아니, 그런 말 하지 말라고요!
아니, 왜 뭔 소리 하는 것이오? 아니, 개화당은 갑신정변으로 모두 다 역적이 되지 않았는가?
아유, 아유, 아유.
일합니다요.
양아지가 어른 무서워하니까 조금 살갑게 대해주세요.
네. 아,
아, 살갑게 대하라고? 아, 괜찮네.
네네.
소관이 또 이 어린아이들 잘 다루어.
끼 가지마.
네.
반갑구나.
<laughs>
내 친절히 얘기해 줌세.
아니요, 원래대로 말해주세요. <laughs>
불편하시오? 얼른 땅 캐줬으면 좋을 듯 싶은데.
저 숨 막힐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빨리 캘게요. 옛날 분이면 그럼 막 옛날 이야기 같은 것도 많이 아세요?
나한텐 그게 지금이야.
아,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게 꼭 아픈 데를 찔러야 됐었느냐?
그럼 지금 이야기는요? 알고 계시는 지금 이야기.
아, 소관 지금 이야기 알지?
뭐 하시는데요?
MZ
요즘은 MZ라고 하면 안 된대요.
왜 오든가?
MG라고 해야 된대요.
그럼요. MG.
MZ라고 하면 틀딱 소리
아, 예.
다르구나.
들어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맞긴 한,
근데 틀딱이 무엇이요 도대체? 매번 소관 보고 틀딱틀딱 하는데
<laughs> 양아치님이요, 그거.
소관 같은 일을 틀딱이라고 하는가?
그럼요, 그럼요.
뭔가 좀 어른스럽고 멋있는 사람.
똑똑하고.
그럼 우리 아지소저는 부틀딱이네. 순수한 면모가 있으니까 아닐 부자에다 틀딱을 넣어가지고 부틀딱 아닌가?
적용을 되게 잘하시네요, 양아치님.
그럼 매기는 건 잘하오.
<laughs>
혹시 미안한데 곡괭이 있는 자들 있을까?
<laughs> 저 여기요.
하나만 주시게. 아유, 고맙소.
그거 아지님이 쓰시는 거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자네는 뭐 하는가?
<laughs>
야 임마. 아, 친절하게 굴라있지. 무서워하니까. 왜 이걸 줬어요? 왜 이 곡괭이를 소관한테 줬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어르신이 필요하다고 해서 드렸습니다.
너무 무서워.
아, 나는 일하고 아지소저는 꿀 빨고?
<laughs> 저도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아, 좋네 좋네.
갑시다, 갑시다. 어르신 애는 좀 잘 달랬어요?
아, 소관 친절하게 굴어준네 모두.
우리가 별명도 지어드렸어.
맞아, 소관 그 별명 하나 만들었네.
맞아.
뭔데요, 뭔데요?
틀딱이.
틀딱이.
소관 틀딱이요.
아니, 어르신 마음에 드세요?
들리지 않아?
대한제국이나 조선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름 대신에 호, 지금의 별명을 많이 써서 사용을 하는데
네.
응, 응.
앞으로 소개할 때 틀딱이라고 해야 되겠군요. 고맙네.
밥은 다들 있어요?
저 빵 3개 있어요.
아, 보여서 일로 오게.
<laughs>
이렇죠.
소관이 줌세. 자, 배급이다.
뭐야.
와, 감사합니다, 대감님.
순간 sweet하다고 생각할 뻔.
아유.
감자 4개 주셨는데요?
폐하께서 주신
<laughs>
아이, 그럴 거면, 에이씨, 그냥.
은덕이니까 열심히 갈게. 배부르면 일을 안 한단 말이오.
아이, 뭐 챙겨주나 했더니만.
좀 드릴까요?
뭔 말인가?
감자요.
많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세. 소관 64개 있네.
아니, 엄청 많네.
와, 진짜 양아치야.
아하, 배부르면 일을 안 한다니까.
그냥 소개팅 그냥.
<laughs> 향아치님, 배가 고파서 손 하나 깜짝 안 하시는 건가요?
아지소저 준 거 부러졌소이다.
<laughs>
불량품이 줬대.
아.
지금까지 놀고 있으면 욕먹는 거 소관도 알고 있소이다. 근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맨 땅에 흙 파봤자 안 되네.
제가 받아올게요.
고맙다. 아, 욕먹을 뻔했네.
어르신 배 찾았어요.
오!
그다음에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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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길 건너지 마, 길 건너지 마.
오!
아, 아니 리액션이 맛있네.
거짓말하지 마. 이거 비행기지?
비행기는 또 어떻게 아시는 거야?
비행기 나시네 그래도.
<laughs> 그니까.
아니, 당연히 비행기는 미스터 라이트가 만드신 거 아닌가?
와.
여기서 이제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어르신. 낙법해야 돼요, 알겠죠? 물낙법 하셔야 돼요, 알겠죠?
네, 실패하면 종묘행위라는 거지? 알겠네.
죽여야 돼, 이거 죽여야 돼.
아, 이거 죽여야 하오.
이거 그리고 이상한 별사탕 뱉을 때 어르신
죽은 거 아니야?
네.
칼로 이거 치면은 없어지거든요?
오! 팅 하면 탕 하란 소리지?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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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알겠네.
얘 죽여야 돼, 얘. 이거, 오, 나이스.
죽여, 죽여!
죽였어, 죽였어.
아니, 소관 옥황상제가 데려가려고 하네.
<laughs> 개발아.
아!
아니, 어르신 잘못 샀어요. 이거 죄송해요. 이거 제 이거 제 불찰이라서.
시가 돼버렸어.
김러끼!
<laughs> 아니, 제가 잘못 샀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괜찮네. 그럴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니, 아니, 어르신 여기 날개 있죠? 이거 한번 떼보세요, 우클릭으로.
와, 철이다.
나 아니야?
좌클릭, 좌클릭, 좌클릭.
돌아가는데.
좌클릭, 좌클릭. <laughs>
아,
오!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와!
스페이스바 한 번인가 두 번 더 누르면 될 거야.
에이, 향아치님이면 싹 가능이지.
그럼 소관은 소관을 믿네.
왜 그래요? 근데 왜 아이템 다 버려요, 지금?
<laughs>
죽을 채비를 하시는 사람처럼 지금. 왜
아니세, 뭔 소리를 하는가.
그러시면 안 돼요!
아이템을 다 버려요?
아니, 혹시 몰라가지고.
유품 금괴는 내 거.
이런 버러지가.
<laughs>
보여주나, 보여주나?
마지막 한마디 하시고 가시죠.
마지막 한마디 말이요.
유언이요.
유아, 이 놈아.
아니, 제정신인가?
뭐야?
엠마! 아직 안 죽은 사람한테 유언이고. 한마디 하도록 하겠소이다.
오.
추락하는 거에는 날개가 없다. 입사!
오!
제발, 내 뚜껑 좀 열고.
<laughs> 못 오시는 거 아니야? 오, 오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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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신다.
오, 이거 어떻게 돌아가? 이거!
어, 뭐야? <laughs> 아니.
오!
아니, 그러니까 그거 속도 낮춰서 올리.
오신다, 오신다.
천천히, 천천히.
와, 와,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오!
고인물.
뭐야?
시시했구만.
그리고 자, 이제 값에 아이템 여기 줄게요.
별거 없구려. 저 주식에.
잠깐만. 양아지 너만 네가 먹으면 안 되고.
너 나와 임마.
너 빨리 따라가, 따라 들어가.
아, 안 돼.
나쁜 어린이는 덕수궁에 끌고 가요.
죄송합니다.
아니, 일단 들어가, 들어가. 자네가 희생하는 거 어떨까?
안 돼요!
아니, 한 명은 살아야지.
젊으니까 좀만 더 살아야죠, 양아치님.
아! 망했네.